예준이 형을 위해서, 네. 공포게임. 불을 왜 끄는 거야? 속스 불을 끄는데! 진짜 너무 어두워진다. 인간적으로 지금. <laughs> 아, 나이형 때문에 진짜 미치겠네. 내가 봤을 때 형도 놀랐는데. 아니, 아니, 진짜. 형 탓하는 형. 것 같습니다. 뒤에 한번 봐보실래요? 아니야. 굳이 볼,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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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형왜 아, 형. 아, 형. 아. 집 속에 가라. 이, 왜 들어가야 되냐고. 그그 이유를, 이유를. 이유를 모르겠다고, 이유를. 들어가는 이유를 모르겠다고. 아 형? 아, 형! 소리 내면 안 된다니깐요! 위로 라가가올라포가포가가가 그냥 앞으 가, 아, 꿀머리 아, 형! 아, 진짜. <laughs> 아, 왜요? 아, 깜짝 놀랐 누가 밀었어요? 형. 마지막 한 번만 더 하자고요? 누가요? 왜요? 왜요? 왜?